안녕하세요. 블루베리 요거트 먹겠습니다. 이거 요거트 제가 만들었어요. 섞어서 <laughs> 블루베리. 음, 차가워. 토독토독. 음, 음. 씨는 없는 것 같아. 아, 짜잘하게 많이 있겠지? 먹으면 이가 <laughs> 입이 퍼래질도록 먹어. 그래, 씨 있어? 괜찮아. 나 수박씨도 먹어. <laughs> 먹자, 그냥. <laughs> 까꿍. 이거? 퍼즐 페인팅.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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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즐 페인팅. 전에 물어보지 않았어? 아닌가? 다른 사람인가? 그게 그냥 번호에다가 주는 물감을 칠하면 그림이 이렇게 완성이 돼. 이거? 내가 만든 요거트다. 약간 단단해서 단단하게 만들었어. 요거트, 요거트. 요거트.
우유. 요거트는 우유로 만들지. 우유랑 불가리스. 어, 깔, 카페 알바할 때는 커피 머신 있잖아. 거기다 유리병, 유리병에 우유 일 리터 넣고 불가리스 한 통 넣고 이렇게 만들었다. 근데 그냥 요거트 기계를 샀어. 별로 안 비싸. 삼, 삼만 원인가? 삼만 원도 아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조금 한 반나절 있으면은 완성. 아, 이거 녹방이에요. <laughs> 저라뎃 못생긴님 녹방이에요. 음, 맛있어. <laughs> 블루베리. 너무 손으로 그러지? 미안. 우유랑 불가리스랑 넣고 조금, 조금 따뜻한 데에서 한 반나절 정도 있으면 꾸덕꾸덕해져. 이렇게. 이거는 기계로 하긴 했는데 카페에서 그렇게 만들어 봤으니까, 머신으로 만들어 봤으니까 그냥 따뜻한 데다가 두면 될 것 같아. 응? 뭐라 그랬는데? 아, 유튜브 그거 머리는 가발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 머리 없어요. 버렸어요. <laughs> 음, 맛있어. 너무 이상하대, 다. <laughs> 김거슨이 유일하게 가발머리 좋아해준 사람이었어. 고마워. <laughs> 아, 싸우지 마. 왜 그래? 네, 네. 딱 묶어서 썼어요. <laughs> 맛있다. 토독토독. 맛있어. 완전 상큼.
신입 건빵님 안녕하세요. 녹빵이에요. <laughs> 음, 세 시에서 네 시에 하려고 하는데 그때 배부른 상태면은 뭐 못하는 거고 <laughs> 그래요. 랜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밑에 있어, 블루베리. <laughs> 손으로 뭐 국자 같은 걸로 해야 되는데 손으로 퍼서 <laughs> 퍼다 나르기. 아, 그러세요? 신입 건빵님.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맛있겠지? 진짜 맛있다. 이 블루베리. 요거트요? 조금 더 넣을까요? 싹싹 긁어서. 응, 줄지 않아? 또 있어, 냉장고에. <laughs> 내일 먹어야지. 야, 치거나 킴거슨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으면 친하게 지내고 싶다고 하자. <laughs> 사이좋게 지내자, 우리. 츤데레 그런 거 하지 말자. <laughs> 난 너가 착한 사람이란 걸 알고 있어. 수줍어서 그런 거지? 음, 맛있어.
상큼 달달해, 블루베리. 근데 나는 이렇게 생 블루베리보다 블루베리 어쩌고 이런 거, 그런 게 더 맛이 진한 것 같아. 음, 맞아요. 약간 포도 맛. 나요, 나요. 아닐걸? 블루베리는 잘 몰라, 나도. 블루베리는 땅에서 나고 포도는 나무로 나는 거 아니야? 베리니까 딸기류인가? 맛있다. 음. 네, 먹고 킬 때도 있고, 먹고 킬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어쩌다 보니 오늘은 이 시간에 오게 됐네요. 배고, 음, 계속 안 끊기고 먹은 적도 있긴 한데, 그런 날은 별로 없어요. <laughs> 두세 끼 먹어요. 님들만큼 먹어요. 그렇게 많이 안 먹으려고 해요. <laughs> 그것은 안 가르쳐 주지롱. 한 끼 먹었어? 그러면 김갑순이도 이제 밥 먹고 절아재님도 식사하세요. <laughs> 안녕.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래? 그러면 간식 먹어. <laughs> 안녕. 뿅.